원피스 일상인데 루피가 좆됐습니다. 루피가 맛있게 밥을 먹고 있는 사이 집으로 다가오고 있던 누군가가 함정에 빠져서 빡쳐하고 있었는데요. 항해에 나서기 전에 우선 배부터 채우자는 사보의 이야기에 에이스는 내가 제일 먼저 해적이 되겠다고 나서자 루피가 치사하다면서 해적 1등은 나라는 당당한 이야기를 개빡친 검은 실루엣의 거프가 몰래 엿듣고 있었죠. 같이 밥을 먹던 산적들이 거프의 존재를 눈치채고 깜짝 놀라는 그 순간 뒤에서 들려오는 어디서 많이 듣던 기침소리에 얼굴이 파랗게 질려버린 루피랑 에이스도 깜짝 놀라면서 개빡친 거프가 아직도 해적이 되겠다는 그런 멍청한 소리를 하냐며 사랑의 주먹을 꽂아버렸고 불쌍하게 다단까지 연대 책임으로 사랑의 주먹에 당해버립니다. 바빠서 신경 못 쓴 사이 애들 교육이 잘못됐다던 거프는 사보를 째려보며 너도 해적이 되겠다는 이야기를 들었다고 말하는데 뜬금없이 루피가 끼어들어 사보는 우리랑 술잔을 나눈 형제라는 쓸데없는 참견에 그렇다면 혼내줄 바보 녀석이 3명으로 늘었지 않았냐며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어주며 사보까지 좆돼버렸는데요. 루피랑 삼총사가 좆된 것도 모르고 촌장님이랑 자리를 비켜주던 마키노는 루피한테 형제가 둘이나 더 생겼다면서 즐거워하는데 진심 모드가 되어버린 거프한테서 루피와 삼총사는 아침까지 사랑의 교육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